백오십이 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요. 선분 디이와 선분 비씨가 평행할 때 주어진 단서를 이용하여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우리가 해야 될 거 선을 조금 그어줘야 돼요. 내심부터 이렇게 이렇게 그어주고 그 다음에 내심의 성질을 이용해서 각의 크기가 똑같은 곳을 표시해줍니다. 그리고 평행하다고 했으니까요. 억각으로 각을 올려주면 여기 같고 그 다음 얘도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삼각형 디비아이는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길이가 같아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길이가 같겠죠. 자, 여기까지는 우리가 하던 대로 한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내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려면 이렇게 다 더해줘야 되죠. 이렇게. 그럼 나와 있는 게, 자, 여기 칠, 육, 십삼은 나와 있고 어디만 모르냐면 요 길이. 자, 그리고 요 길이만 몰라요. 그래서 얘를 A라고 놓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A 똑같으니까. 그 다음에 얘는 B, 여기도 B라고 놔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일 번 식을 만들겠습니다. 내가 구하고 싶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는요. 어떻게 구할 수 있죠? 칠 더하기 육 더하기 십삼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A 더하기 B가 필요하죠. 그래서 여기다가 A 더하기 B 해주세요. 그리고 이 번 A 더하기 B를 내가 찾을 수 있어요. A 더하기 B는 얼마죠? 여기 보이잖아요. 여기 이만큼. A 더하기 B는 이렇게 둘이 더하면 구 센티미터랑 같대요. 그럼 얘가 구 나왔죠? 그럼 끝났어요. 요 자리에다가 구를 대입해 주세요. 그럼 둘레의 길이는 이렇게 더하면 십삼이죠? 둘이 더하면 이십육이고요. 이십육에 구까지 더해주면 정답은 얼마? 삼십오가 되겠네요. 그리고 단위는 똑같이 붙여주면 되고요. 보기에서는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